자, 모였나요?
네. 왜 귀찮게 뭐라고 한 거야?
나 잘 나오나? 자, 오늘 할 콘텐츠 웃음 배팅쇼.
와.
시킨 적도 없고 진짜 회의도 안 돼.
김선웅의 웃음 우참쇼를 본 사람들.
자, 빨리 이거 빨리 입에 머물러.
진짜 웃기 웃기면 웃을 거야.
아니 뭐 룰을 알려줘야지 뭐가 웃겨?
아, 아 웃음 베팅쇼 말 그대로 돈을 건 다음에 내가 못 웃기면 내가 너희들 돈을 줄게.
어?
나 그럼 1억 빼올래.
오.
나도
어 근데 이거 진짜 난 연기에 사실 박수를 쳐. 이게 쉽지가 않은 거거든.
사실 알지? 쉽지 않아. 아 저도 처음부터 막 웃길 생각 없어요. 저도 가볍게 시작할 거라서.
이제 그러고 우유 마셔 이제?
아 우유 먹으면 시작하겠습니다. 넘어갑니다.
이게 뭐야?
웃으면 저렴되는 거기 때문에 축하드립니다. 다들 5만 원씩 획득하셨습니다.
에?
자, 2라운드 준비하겠습니다.
뭐야? 이잖아.
이게 뭐야? 이거 조, 이거 조회수 괜찮아?
혼자만의 힘으로 못 웃겨.
아.
이상입니다. 어떻게 했지 지금? 해수형 먹었어요? 나머지는 5만 원씩 획득.
뭐야 이게?
먹으면 주세요.
과연 똥꼬 고추가 몇 번 나올지.
아니 이 새끼 하나도 안 맞아 이 새끼야. 아,
하라는 대로 한 거야. 아, 좀 그만 까.
아 실패.
아, 나
그라비아잖아요.
자 누구 누구 실패했어 지금?
배송이.
혜성이밖에 없어.
혜성이 우울할 때 목욕탕 가서 존나 웃다 와.
워그레이몬이 진화한다. 오메가본. 그냥 황혜성 고추쇼잖아. 성공. 내가 웃음이 너무 예뻐서. 우유를 입에 머금으세요.
어, 다 됐어요?
아 여기만 존나 흥 거네 지금.
아, 아. 여러분 제가 모 유튜버들의 잠자리 영상을 여기 담아왔습니다. 소리만 가졌습니다. 먼저 핫소스의 송형주군의 잠자리 소리입니다.
자, 그 다음은 광명갑군의 잠자리 소리입니다. 아니 좋아. 그래도 형주군은 선전했어.
아 저게 근데 서로의 살이 부딪히는 소리가 아니야. 혜성이 좌우 엉덩이가 부딪히는 소리야.
자, 다음은 AI 영상입니다.
뭔지 알아 근데.
실패.
어 잘해야지.
뭔지 나는.
3, 2, 1.
응? 어떤 새끼가 내 우유 먹었어? 이거 처음 본 새끼 누구야? 어, 뭐 말 안 해? 내 우유 어디다 놨어? 내 우유 어디다 놨어, 새끼야? 오케이. 실패. 오, 잘 버티네.
아 나한테 몇 마디 더 했으면 좀 위험했는데.
몇 개 남은 거야 이런 게?
이제 안 남아서 이제 애드립을 해야 돼.
니마야 뭐야? 혜성이 똥꼬 까면 더 좋은 거야.
아, 형님.
먹어 우유 먹어?
먹어, 먹어. 우유 먹어. 자, 하세요.
간다.
네.
짠.
어, 어, 뭐 하나 한다.
어, 뭐 나온다.
어, 뭐 하나 한다.
아, 너 여기 엎드려봐.
엎드리라고?
엎드려 이제. 아 김 변호사 이분인가요? 아 대장내시경 하러 오셨죠?
아,
뭘 더해?
아, 니네 바지 좀 입어.
이거 할 때.
할게요. 시작. 아씨, 다 됐네. 어, 된다.
어 대장내시경 하러.
아, 건웅이 살렸다.
또 있어.
야 아니. 야.